등굣길인데 어제 저녁에 녹차 라떼 하나 마시고 안 먹었거든요. 저는 녹차 라떼를 시켰어요. 사실 아침으로 맨날 녹차 라떼 마시거든요. 그래서 요즘 녹차 라떼를 하루에 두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걸 말할 상황이 아니거든요. 다섯 시 마감인데 지금 오십육 분이라 일단 빨리 과제부터 끝낼게요. 저녁에 와서 녹차 라떼 하나 마시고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아까 발레하고 나니까 너무 배고파서 지금 은성이 살짝 안 좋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깨찰빵 긴급 수혈. <coughs> 여러분, 저는 시험은 다 끝났고 지금은 과제가 있어가지고 오늘까지 제출이라 그거 하러 스타벅스에 갑니다. 일단 집 근처예요.
중간고사 성적이 나왔죠. 다들 그
친구를 명신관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예령아! 밥 먹으러 가자. 어제 완전 거한 한정식 먹었다? 교수님이랑 밥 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약간 근데 이거 가볍진 않아. 나 흑임자 요즘 좋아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완전 근데 살짝 늦춰져서 약속 시간이 잊고 있다가 그래서 집에서 파자마 입고 완전 여유롭게 있다가 오셔서 문 열어드리고 재빨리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냥 밀린 강의라도 들으려고요, 지금. 친구하고 카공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 연희동에서 카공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일까지 내야 되는 과제가 있거든요. 저 렌즈를 바꿔봤는데 어떤가요? 잘 안 보이나? 어, 이렇게 하면 살짝 잘 보이죠? 어때요? 어떤가요? 어떤가요? 네, 들어왔습니다. 제가 카공을 하러 왔는데 렌즈가 바뀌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못 알아볼 줄 알고 뭐가 바뀌었게 하고 이러는데 애들이 렌즈 다 해서 놀랬어요. 오늘 과제가 있어서 주제를 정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살짝 광범위한 느낌이 있어서 일단 논문들 좀 참고를 하고 어떻게 방향 짤지 좀 보려고요.
바나나 푸딩을 시켰어요. 아까 카공, 아까 카공 하다가 쟤는 놀았고요. 저는 과제 준비하다가 고추 바사삭, 저녁으로 고추 바사삭 먹고 여기 예쁜 카페를 왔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를 즐겨야 되잖아요. 음. 약간 그 레이디 핑거스 들어있고.
아, 근데 요즘 완전 클래식한.
아, 전과 서류 냈고 수업 가야 해요. 과제 좀 냈고 알을 다 마셔갑니다. 원래 실은 오늘 친구하고 롯데월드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오늘 학교 행사가 있어서 창조관으로 가는데 저 오늘 사실 낮에도 여기 취재하러 왔었어요. 오 학기째 다니는데 오 학기째 동안 한 번도 <laughs> 와본 적이 없는데 오늘 딱 두 번이나 와봤답니다. 생각보다 건물이 좋아서 놀랐어. 그냥 자랑하려고. 너무 귀엽다. 아니 너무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다. 저는 일단 집에 왔는데 지금 여섯 시까지 과제 제출이 있어서 과제를 빠르게 할 거고요. 이따가 친구하고 저녁에 필릭스 브라우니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거 만들기 전까지 동아리 일도 빨리 끝내보겠습니다. 다크초코 사야 돼?
코코아 가루. 아, 코코아 가루 샀고, 중력분 샀고, 에스프레소 가루 네가 있고.
코코아 가루 샀잖아. 어, 흑설탕이랑 설탕 구분 필요 없겠지?
아,
그냥 색깔만 다른 거겠지?
그 조금 차이가 있다는데 그 별 차이 없을 거야.
그래.
그
지금 친구랑 브라우니를 만들고 있거든요. 아까 마트에서 이렇게 재료들을 사왔고.
아니야, 이 정도 말 거면 이거 두 개만 샀어도 됐다.
왜?
백이십오 그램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건 다 해서 백삼십 그램이잖아. 아, 야, 나 바보네.
오, 삼, 이백칠십이잖아.
용북 이거 진짜. 현재까지 진행 상황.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설탕이 너무 안 녹아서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고 올게요.
근데 이거 맞아?
몰라. 와.
이거 맞아?
몰라. 물 사와가지고 소음 완료. 이거 딱 됐어, 진짜. 너무 귀여워. 닫아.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오리지널 얼그레이. 드세요. 드실까요? 여러분, 저 밤샜어요. <laughs> 이거, 이거 쓰느라 그랬어요. 다 썼고 제출하고 아홉 시까지 제출인데 겨우 마감.